아득한 옛날 혼란에 빠진 한나라 말기 서량에는 붉은 사막을 가르며 달리는 한 청년이 있었다. 그는 누구보다 빛나는 눈을 가진 동탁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힘을 지닌 그는 돌을 들어 올리고 두 손에 각각 활을 쏘아 새를 떨어뜨렸다. 사람들은 그를 서량의 호랑이라 불렀다. 그러나 힘보다 더 빛난 것은 그의 의리였다. 손님을 위해 농사짓던 소를 잡아 대접하고 병사들에게는 형처럼 따뜻했다. 고향에 돌아가야 한다는 가난한 병졸에게 그는 자신의 말을 내주며 언젠가 다시 만나 술 한잔 하자고 말했다. 전장에서 포위되었을 때 그는 물고기를 잡는 척 땅을 파 늪을 만들고 적을 빠뜨려 승리를 거두었다. 병사들은 그를 하늘을 속인 장수라 칭했다. 어느 밤 암살자가 그의 막사에 숨어들었지만 동탁은 단 한 손으로 칼을 막아내고 적을 제압했다. 그는 목숨을 노린 자조차 품었다. 하지만 명성과 권력이 그를 서서히 변하게 했다. 그는 보고서를 조작해 공을 가로채며 강한 자가 나라를 잡아야 한다고 믿기 시작했다. 그 무렵 천하 최강이라 불린 여포와 만났다. 두 사람은 형제처럼 싸웠지만 둘의 자존심은 언제든 폭발할 불씨였다. 결국 동탁은 수도로 향해 황제를 바꾸고 반대하는 신하들을 불태웠다. 한때 위리 깊던 사나이는 피를 즐기는 폭군이 되어갔다. 마침내 여포의 창끝이 그를 찔렀고 동탁은 쓰러지며 잠시 후회의 빛을 보였다. 사람들은 지금도 묻는다. 그는 악인이었을까 아니면 시대가 만든 비극이었을까?